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외방송 뉴스입니다. 12월 외식 배달비가 1년 전보다 4%가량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통계청은 외식 배달비 실태 파악을 위해 작년 11월부터 이달까지 매장 가격과 배달 가격을 조사해 외식 배달비 지수 작성 결과를 오늘 발표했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외식 배달비 지수 작성 결과에 따르면 배달비는 10건 중 3건이 3,000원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아울러 외식 배달비 지수는 104.3으로 작년 같은 달보다 4.3% 상승해 11월 상승률보다 0.4%포인트 높아졌습니다. 배달비 분포를 보면 3,000원대가 47.3%로 절반 가까이를 차지한 가운데 2,000원대가 30.9%, 4,000원대가 11.3%로 뒤를 이었습니다. 지난달 주택매매 거래량이 전월 대비 5% 감소하며 3개월째 하락세를 이어갔습니다. 국토교통부가 오늘 발표한 11월 주택통계에 따르면 올해 11월 전국 주택 인허가 물량은 전월 대비 13.9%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만 올해 들어 지난달까지 누적으로는 인허가와 착공, 준공이 모두 줄었습니다. 주택매매 거래량은 지난 8월 5만여 건으로 정점을 찍은 후 지난달까지 감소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 전세 거래량은 전월 대비 2.6% 감소했지만 월세 거래량은 전월 대비 3% 증가했습니다. 오늘의 간추린 뉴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장관급 인사 5명에 대한 임명안을 재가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최상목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송미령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강도형 해양수산부 장관, 오영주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김홍일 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을 임명하는 안을 재가했습니다. 내년부터는 새쌍둥이가 넘는 다둥이 가정의 산모가 아이 수만큼 건강관리사를 지원받을 수 있게 됩니다. 보건복지부는 이런 내용 등을 포함해 다둥이 가정의 산모와 신생아 건강관리 서비스를 확대 지원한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금융위원회가 은행업 감독규정 개정안의 규정 변경 예고를 진행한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이제 은행 경영 실태평가에서 내부 통제를 별도 평가 부문으로 분리하며 평가 비중이 5.3%에서 15%로 대폭 상향됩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문화도시 심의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세종특별자치시 등 총 13곳의 대한민국 문화도시 조성계획을 승인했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선정된 13곳은 세종특별자치시, 강원 속초시, 전남 순천시, 경북 안동시, 전북 전주시, 경남 통영과 충남 홍성군 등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내외방송 아나운서 차이스도입니다. 2023년 검은 토끼의 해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죠. 내외방송은 다가오는 푸른 용의 해인 2024년에 더 희망찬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남은 2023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며 올해 마지막 내외방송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차이스더입니다. 내외방송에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오른쪽에 있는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알림 설정까지 완료하시면 영상이 올라오는 즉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내외방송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